안녕하세요. 투명하고 저렴한 차량 구매 솔루션 나우카 이주영 팀장입니다. 오늘은 신차를 구입하는 방법 중 렌트와 리스 계약을 하실 때 정말 무조건 저렴하게 계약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오늘 영상은 렌트, 리스 시장의 내막을 말씀드리는 내부 고발 형태로 이루어져 있기에 시작에 앞서 현직에 계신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무조건 저렴하게 하는 법, 첫 번째로는 견적 비교를 여러 군데에서 해보는 방법인데요. 장기 렌트와 리스의 견적은 정찰제로 정해져서 견적이 산출되는 것이 아니고 영업사원들도 월급제가 아닌 인센티브제로 차량을 팔 때마다 수수료를 견적서 안에 넣어서 수익을 창출하는데 차량가의 0.1%부터 많게는 13%까지 수수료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실까봐 저희가 견적을 산출할 때 쓰는 견적 프로그램을 살짝 보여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차량 조건을 설정하고 계약 조건, 즉 계약기간, 연간 주행거리, 초기 비용 등을 설정하고 마지막에 영업사원이 이 차량을 판매할 시 어느 정도 수익을 가져갈 것이냐 하는 이 부분이 바로 수수료란인데요. 이 수수료를 최대로 넣게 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한탕주의적으로 마진을 남길 수 있는 구조인 셈인 거죠. 그래서 영업사원마다 견적이 다르기에 가급적이면 여러 업체 견적을 비교해 본 후 가장 저렴한 견적을 안내한 영업사원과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도 꿀팁 하나 말씀드리면 이것도 허위 견적을 말하는 영업사원이 분명 있습니다. 어떤 유형이 허위 견적 당하기 좋은 고객인지 말씀드리자면 바로 출고 대기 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량을 문의한 고객분들이 허위 견적 당하기 참 좋은 고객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어차피 오래 걸리기도 하고 계약은 차량 발주 후에 생산이 완료되면 그때 계약을 진행하시는데 렌트사 프로세스상 발주 당시 견적과 생산 완료 당시 금리, 특판 할인율, 만기 시 인수가 조건이 다르기에 그 부분을 설명하고 오래 기다린 소비자들을 기만하면서 월 렌탈료가 올랐다고 말할 게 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오래 기다린 소비자들은 그 오래 기다린 세월을 또 보낼까요? 아니죠. 그런가 보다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사양의 차량이 나왔으니까 그냥 계약하시는 분들이 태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참 머리가 아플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믿고 걸을 수 있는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리자면, 차라리 처음 알아보실 때 차량이 빨리 필요하다고 말씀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짧은 기간 안에 프로세스가 변경될 확률은 극히 적기 때문에 빨리 받을 수 있는 견적을 받아보셔서 이제 비교하시면 가장 저렴한 견적을 제시하는 영업사원이 정말 찐 영업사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수입차 관련돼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수입차 시장에는 품위라는 게 존재하는데 메르세데스 벤츠를 예시로 드려보자면 벤츠 딜러사도 굉장히 여러 딜러사가 있습니다. 한성, 모터원, 교화, 효성, 신성, 스타, KCC 등 벤츠를 판매하는 위탁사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들도 서로 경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딜러사에서 본인 딜러사보다 할인을 더 많이 받았다 하면 그 딜러도 윗 본부장 라인으로 가서 다른 딜러사에서 이렇게 할인을 받았는데 우리 쪽도 더 맞춰주세요 하는 게 바로 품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도 타사보다 자사의 견적을 들고 가야 품위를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차피 이들은 월급이 있고 수당을 포기하고 판매를 해도 어차피 월말의 대수에 따른 인센티브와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대수를 채워야 이득을 보는 게 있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그냥 다 퍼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군데에서 견적을 받으면 그 견적을 들고 다른 딜러사에 문의를 하여 이거 맞춰줄 수 있냐, 혹은 이거보다 더 저렴한 견적서를 달라고 요청하는 게 진흙탕 싸움이 되더라도 결국 소비자에게 좋고 가장 저렴한 차량을 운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팀장 이상급보단 대리나 주임급 영업사원에게 싸움을 해달라고 부추기는 게 더 잘 먹히니 가급적이면 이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수입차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많은 분들도 아실 수 있겠지만 연말 할인을 노리는 것인데요. 여기선 본인이 원하는 차량 혹은 근사치까지 가고 싶으시다면 9월 말에서 10월 말 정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11월까지 가면 할인은 당연히 더 될 수 있겠지만 문제는 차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생각합니다. 연말에는 수입차를 싸게 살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정작 시기에 맞춰 구입하려고 하면 벌써 차가 다 빠져버리기 때문도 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상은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상이기에 할인을 머리 끝까지 가서 받기보단 어깨 정도 왔을 때 구입하시는 게 니즈에도 맞는 합리적인 차량 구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장기렌트와 리스를 가장 저렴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도 있을 수 있겠고 모르시는 것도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영업사원을 믿는 순간 호구가 되는 건 소비자의 몫일 수도 있으니 꼭 참고하시어 좋은 계약 진행까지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나우카 이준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